안녕하세요 여러분, 실전태국어회화 쿤리입니다. 오늘은 쿤리가 서울 중심의 청계천에 나와봤는데요. 오늘 배우실 첫 번째 표현은요, 제멋대로인 사람 한테 쓰는 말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는 사람, เอาแต่ใจตัวเอง입니다. เอาแต่ใจตัวเอง คุณเป็นคนเอาแต่ใจตัวเอง 또는 คุณเอาแต่ใจตัวเอง 하시면 됩니다. เอา 하면은요, 음식을 주문할 때 저 이거 주세요 또는 무엇을 가지고 가다, 요구하다 라는 뜻이 있는데요. แต่ 하면 뭐뭐만, ใจ 하면 마음이죠. ตัวเอง 하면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 자신의 마음만 바라는 사람, 제멋대로 하는 사람, 제 맘대로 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เอาใจ 하면 다른 뜻이 됩니다. แต่를 빼고요. เอาใจ 하면은요, 다른 사람의 비율을 잘 맞추는 사람. เอาใจเก่ง 하면은요, 가고 싶은 데도 데려다주고 먹고 싶은 것도 사주고, 그래서 내 마음을, 마음을 잘 맞춰주는 거, 바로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เอาใจเก่ง 정말 좋겠죠? 이 담벼락을 따라가면 뭐가 나오는지 쿤리와 함께 가보시기 바랍니다. 어서 오세요. 네, 여러분 쿤리를 따라와 보셨는데요. 보이시나요? 여기가 어딜까요? 궁궐일까요? 그렇게 화려하진 않죠 여러분? 바로 여기가 종묘입니다. 여러분 종묘 하면은요, 조선시대의 왕이나 왕비의 신주를 모신 곳입니다. 또는 추존된 왕들의, 네, 또는 왕비의 신주를 모신 곳, 사당이 되겠습니다. 왕가의 사당이죠. 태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종묘. 네, ศาลเจ้า 종묘입니다. ศาลเจ้า 하면 사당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표현은 바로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텐데요. 아까 방금 배웠던 เอาแต่ใจ เอาแต่ใจตัวเอง 네, 제 마음대로 하고 제 멋대로 하는 표현과 좀 비슷한 느낌이 있지만 이번에 배우실 표현은 이기적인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이기적이다라는 말 어떻게 하냐면요, 태국어로 เห็นแก่ตัว เห็นแก่ตัว입니다. 여러분 เห็น 하면 보다죠. เห็น 하면 보다입니다. 보긴 보는데 แก่ 하면 어떤 방향, 어떤 쪽을 얘기하는데요. ตัว 자기 자신만 바라보는 사람, 바로 이기적인 사람이 되겠습니다. เห็นแก่ตัว เห็นแก่ตัว 이기적인 사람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방금 보신 탑골공원은 오늘 이십 일부터 코로나 때문에 네, 폐쇄됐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 뒤로 보이는 낙원상가는 악기상가로 유명하죠. 네, 그 위에 보시면 헐리우드 클래식이라고 해서 예전 극장이 있는데요. 오늘 배우실 세 번째 표현은요, 바로 영화가 재미있다.
이 표현입니다. 여러분, 영화 하면 หนัง이죠. หนัง เรื่อง 하면 이야기입니다. หนังเรื่องนี้ หนังเรื่องนี้ มันมาก 하시면 됩니다. มัน 하면은요, 여러분 그것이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글씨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หนังเรื่องนี้ มันมาก มันมาก 하시면 이 영화 정말 재밌어. มัน 기억해서 오늘의 네 번째 표현은요, 여러분.
연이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영화 진짜 재미없어. dislike, dislike. 뭐라고 얘기하면 좋을까요? 바로 ห่วยแตก입니다. 또는 ห่วยมาก ห่วยมาก 하시면 됩니다. หนังเรื่องนี้ห่วยมาก ห่วยมาก 하시면 이 영화는 재미없어가 되겠습니다.
인사동에 왔는데요. 인사동도 굉장히 한산합니다. 사람이 없어요. 텅텅 비었어요.
네, 여러분 여기 인사동 쌈짓길인데요. 마지막 오늘 배우실 다섯 번째 표현은요, ใส่ใจ입니다. 처음 오늘 배우셨던 เอาใจ 기억나시나요? เอาแต่ใจ에서 배우셨던 เอาใจ เอาใจ와 비슷한 말이기도 한데요. ใส่ใจ 하면 여러분 상대방을 잘 돌보는 겁니다. 관심을 갖고 잘 돌봐주는 거예요. 네, 여러분 ใส่ 하면은요, 넣다 또는 입다 옷을 이런 뜻이 있는데요. ใส่ใจ 하면 ใส่ใจเก่ง 하면 관심을 갖고 잘 돌보는 겁니다. 자기야, 오늘 언제 일어났어? 어젯밤에 잘 잤어? 어디 아픈 데는 없어? 어머, 여기는 왜 이래? 이렇게 관심을 갖고 계속 잘 보살피는 거, 그게 바로 ใส่ใจ입니다. เอาใจ는요, 여러분 그 사람이 원하는 걸 들어주는 거죠. 나 이거 먹고 싶어 하면 사주고, 어디 가고 싶어 하면 데려가주고, 그 사람이 요구하는 대로 잘 움직이는 겁니다. 조금의 차이가 있죠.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สวัสดีครับ.